아, 오늘 날씨가 완전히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오전에 우박까지 왔었거든요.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 걱정입니다.
오늘 하이볼에서 마시려고 발렌타인 21년산 가지고 왔습니다.
따지고 보면 그냥 다 도둑놈들이에요, 도둑놈들.
내 말이.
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형님 머리에서 나오는 사이즈가 아닌데 이 생각이. 형님.
참으로 못 말리십니다.
근데 산이는 못 본 사이에 차림새가 많이 거만해졌네. 모사복까지 다 입고.
지금은 남길 것이 고작 이름 한자뿐이구나. 내 아들 병화.